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용호수입니다. 자, 낚시 쇼핑몰, 예, 낚시 쇼핑몰입니다. 뭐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뭐 낚시 쇼핑몰 외에도 뭐 등산 쇼핑몰, 뭐 골프웨어 쇼핑몰, 뭐 아웃도어 스포츠, 뭐 레저 관련된 쇼핑몰들 대부분 다 가입을 해놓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 여기서 이제 수신하는, 발신하는, 예, 문자, 뭐 소식, 새로운 소식 같은 거 받을 거냐 안 받을 거냐, 네, 대부분 다 이제 그런 거면 스팸 문자로 이제 취급하기 때문에 그런 거 귀찮아하시고요. 또, 예, 또 안 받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좀 유튜브에도 많이 올려야 되고 또 새로운 소식이라든지 뭐 획기적인 물건들이 있으면 올려야 되기 때문에 뭐 그 전부터도 물론 뭐 가입을 해서 항상 받아 놓습니다. 예, 뭐 낚시, 등산 관련된, 뭐 레저 관련된 쇼핑몰들에서 오는 여러 가지 편지, 뭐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예, 예, 제일레저 가정의 달 오월 육일부터 오월 오일까지, 예, 오월 구, 오월 십구일까지 진행합니다. 뭐 이렇게 왔습니다. 예, 오면 한 번씩 이렇게 들어가서 보는데, 뭐 들어갈 때 뭐 뻔합니다. 예, 들어갈 때 기본적으로 뭐 우리 뭐 좀 쓸만한 장비 같은 거, 쓸만한 의류 같은 거, 예, 뭐 낚시 뭐 좀 수입산 장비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좀 싸게 산다 이런 생각은 버리고 들어가는데, 어, 한 가지 그런 것들은 있어요. 예, 쇼핑몰, 이런 대형 쇼핑몰, 이런 대형급 쇼핑몰들 많죠. 예, 대형급 쇼핑몰들에서 꼭 한두 가지씩은 내세우는 주력 상품이 있습니다. 예, 쉽게 말하면 좀 밑밥 상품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찌 보면 또 뭐 구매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또 상당히 또 메리트가 있는 상품이 될 수도 있고, 예. 뭐 제일레저도 한 번씩 이렇게 문자 올 때마다 이렇게 들어와서 보고 하는데, 어, 뭐 종합 쇼핑몰이죠. 여기 뭐 민물, 바다, 뭐 루어 할 것 없이 종합 쇼핑몰인데, 제가 그냥 이렇게 잠깐 그냥 훑어보니까, 예, 딱 뭐 좀 필요하신 분들 구입하실 만한 거, 예, 막대찌, 예, 막대찌, 어, 막대찌. 요거 써보신 분들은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같이 서해안에서, 예, 밑걸림 때문에 항상 찌 손실이 많은, 예, 사람 같은 경우는 정말 유용합니다. 정말. 예. 터져나가도 원줄까지 터져가지고 이제 찌가 나가더라도, 예, 눈물이 안 나와요. 예. 뭐 이래서 저 같은 경우 서해안 같은 경우에서 찌 낚시를 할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비싼 찌를 일부러 쓰질 않는다. 어, 지금 천구백팔십 원, 예, 여기서 지금 좀 뭐 가정의 달 또 세일을 해가지고 또 천칠백팔십 원입니다. 예. 요찌, 요찌, 예, 부력 어느 정도 정확하고요. 예. 이 원투성도 괜찮아요. 찌가. 예, 찌가 원투성도 괜찮고, 예, 국내 생산입니다. 국내 생산이고요. 이 찌, 저도 이런 말 하기가 싫은데, 요 찌가 지금 천구백팔십 원인데 저희 뭐 추천도 안 드렸었어요. 예, 이거 여기 한번 설명해 보지. 예, 백 퍼센트 국내 생산이고 수제 막대찌입니다. 기존의 막대찌 차별화 품질 바다낚시. 예, 원래 원가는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찌 자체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지금 또 이백 원 더 할인을 해가지고 천칠백팔십 원. 자, 천칠백팔십 원. 요즘 뭐 막대찌 아주 저렴하게 검색하면은 천 원, 천 원대는 못 본 것 같고 한 이천 몇백 원, 삼천 몇백 원대 오는데 완전 쓰레기입니다. 예, 제가 솔직하게 막말로 하면 완전 쓰레기예요. 뭐 부력이 삼 호 되어 있는데 수중찌 오 호를 달아야지 그나마 뭐 자립이 되고, 막 쓰레기 쓰레기. 예, 일 호찌에다가 수중찌 뭐 일 호를 달면은 찌가 그대로 누워 있고, 예, 태반이 그런 게 많아요. 원투성도 상당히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원투도 완전 쓰레기고요. 예, 그런 거에 비하면 정말 쓸만합니다. 예, 제가 뭐 찌리캔 막대찌하고 뭐 이런 뭐 기자쿠라 막대찌 이런 것까지 하고는 비교를 하지 않겠지만은, 이 지금 천칠백 원대면은 좀 이런 서해안 같은 곳에서, 아니면 내가 가는 공략 포인트가 좀 밑걸림 여밭이 너무 심해가지고 밑걸림이 너무 많다. 예, 그래서 좀 비싼 찌 같은 거는 좀 손실, 예, 되면은 조금 좀 눈물이 난다고 그런 경우에 여기 쓰기 괜찮고요. 호수 다 있어요. 호수 영 점 오부터 삼 호까지 다 있고요. 어, 다른 거는 뭐 딱히 여기 돌아가지고 딱히 무슨 장비, 비싼 장비를 뭐 세일을 한다 해서 특별히 사, 싸게 산다 이런 생각은 없고요. 요거 하나 또 뜰채, 요 뜰채, 요, 요 뜰채, 예. 요거는 지금 여기서만 취급하는 건데 더블히트 바다 뜰채, 예. 얘도 가성비가 상당히 좋아요. 예. 지금 얘도 지금 원래 여기 이제 구만 원인데 뭐 가정의 달, 예, 가정의 달 해가지고 이제 팔만 천 원이죠. 예, 팔만 천 원인데 얘도 지금 필수 옵션이 이제 육백십, 예, 육백십입니다. 일단 기본이 육백십. 예. 얘도 상당히 빳빳하고 괜찮아요. 예. 제가 여러분께 추천 많이 드리고 했는데, 뜰채 추천도 많이 드리고 했는데, 예, 요거는 지금 가장 이 좀 어정쩡한, 어정쩡한 좀 중간급에 있어가지고 요 뜰채도 상당히 괜찮아요. 요거 지금 지금 이 뜰채 육백십, 예, 평길이는 오 점 육, 여기 이제 망하고 결합됐을 때 육백십이고 기본적으로 오 점 육 미터인데 이 뜰채 자체도 상당히 빳빳합니다. 제가 상당히 빳빳한 건 잘 알고요. 어, 가격이 지금 뭐 팔만 원대, 구만 원대니까 제가 좀 어정쩡해서 그랬는데, 요것도 지금 팔, 구만 원대로 가, 뭐 계산을 했을 때 가성비 상당히 좋은 뜰채예요. 예. 정말 빳빳합니다. 여기 정말, 정말 자, 진짜 이거 뭐 어떻게 만지지도 않은데 빳빳하게 이렇게 잘 섭니다. 진짜 이게 뭐 이게 뭐 쓰다듬어 가지고 이렇게 선 게 아니고요. 그냥 빳빳하게 그냥 잘 섭니다. 예. 정말 빳빳해요. 여기 조금 아쉬운 거는 사진 찍으실 때 한 손으로 그냥 들고 찍은 것까지 보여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니까 두 손으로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빳빳하게 세우긴 세웠는데 한 손으로 이렇게 펼치면 더 좋았을까. 예. 왜냐면 한 손으로 운영해야 되니까 뜰채는 누군가 이렇게 두 손으로 떠주진 않죠. 예. 근데 상당히 가벼워요. 예. 얘는 제가 직접 만져봐서 압니다. 예. 요것도 그렇고요.
요 밑에 같이 보시면은 같이 이제 뭐 보면은 이제 두랄루민 뜰채 같은 거, 예, 더블히트 두랄루민 뜰채 뭐 삼만 원, 이만 원, 이만 원대 제이엘 두랄루민. 요, 요즘에 이제 두랄루민 뜰채 같은 경우 예전 같은 경우 뭐 기본적으로 뭐 오만 원대, 육만 원대, 칠만 원대 갔었는데 요즘 그럴 필요 없어요. 일반 스텐 뜰채보다 가격이 뭐 더 싸진 않지만은 일반 좀 좋다는 스텐 뜰채 뭐 하고 가격 비슷해요. 예. 두랄루민 뜰채하고 스텐 뜰채의 무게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예. 요거는 거 한 두 가지 정도. 나머지는 제가 뭐, 와, 뭐 구석구석 훑어보진 않았는데 뭐 요시가와는 아니고요. 예. 수상한 가격도 뭐 별로 아니고요. 뭐 이런, 이런 이제 뭐 토너먼트 릴이라든지 뭐 임펄트 릴 뭐 요런 것들 뭐, 예, 뭐 이그지스트 뭐 이런, 이런 요런 릴들을 뭐 특 딱히 뭐 다른 사이트에 비해서 싸게 사겠다 하고 들어오는 그런 생각으로 들어오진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요거 이제 저런 찌라든지 막대찌 같은 거, 네, 한두 가지씩 보면은 이 대형 쇼핑몰에서 내세우는 것들이 있어요. 지금 제가 딱 손꼽아서 보는 거는 요거 이순위로는 지금 뜰채, 예, 요 뜰채가 지금 그래도 구천 원 더 세일하면 더 좋은 거고요. 이 막대찌, 예, 막대찌, 막대찌, 낚, 바다 찌낚시 하시는 분들은 이 막대찌, 예, 특히나 뭐 입문자분들, 찌 손실 많은 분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정말 그 여부력까지 정말 감안해가지고 정말 예민하게 정말 가시는 분들한테는 비추입니다. 예, 완전히 난, 나는 한평생 찌리캔 기자꾸라지에다가 지라, 찌리캔 기자꾸라 수중찌만 사용해갖고 나는 여부력 잔존부력까지 완전히 나는 그 뭐 상실하는 것까지 뭐 감안하고, 막대찌 같은 경우도 정말 예민하고 막 이런 것까지 너무 예민, 너무 예민하고 섬세한 기법으로 가시는 분들 있죠. 예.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추천드리진 않지만은 일반적으로 그냥 눈에 시인성 좋고, 예, 찌 시인성 좋고요. 뭐 막대찌에 뭐 잔존부력까지 생각하실 건 없는데, 얘 같은 경우 타 수중찌 같은 거 혼용해서 사용하셔도 잘 서고, 예, 원투성 좋고요. 시인성 좋고 괜찮습니다. 얘도. 자, 뭐 그 외에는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문자 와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특이사항은 딱히 없어요. 예. 제가 한 번씩 다 훑어봤는데 뭐 또 개인분들이 들어오셔갖고 보실 때 뭐 평소보다 더 저렴하다 그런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자, 오월 가정의 달이죠. 예. 아마 지금 오늘 뭐 휴가 많이 나가셨 것 같은데 지금 뭐 출근을 하신 분도 계실 것 같고요. 대부분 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마-, 노지 많이 나가신 것 같아요. 자, 안전사고 유의하시고요. 유세 안전사고 이렇게 쏙쏙 들어옵니다. 예, 안전사고 유의하시고요. 즐거운 주말, 즐거운 주중 되시고요. 오늘 하루 편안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